안녕하세요. 현실은 영원이다의 능인선 원장 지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영혼들, 왜 귀신들은 우리 주변에서 떠도는가? 도대체 왜 귀신이 우리 주변에 떠돌면서 보이는가에 대한 얘기를 좀 이렇게 좀 한번 깊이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방송을 보신 분들 공포영화 많이 보셨었죠? 예전에 뭐 공포영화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과거에 보면 일본 영화 중에 주오는 공포영화로 매우 유명한데요. 끈질기고 지독하게 사람들을 잡아먹을 때까지 계속 그 뒤를 쫓는 원한 가득한 영혼으로 나옵니다. 또 한국 영화 중엔요, 장화홍련전 있잖아요. 그죠? 섬뜩한 얘기입니다. 이 두 공포영화의 공통점은 바로 억울하게 죽은 귀신들, 정말로 원혼이 나온다는 그런 점입니다. 여기서 원혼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분하고 억울하게 죽은 그런 사람들의 넋을 의미합니다. 부정적인 마음을 갖는 원한이 맺혀있는 그런 귀신들, 영혼들인 거죠. 실제로 원혼은 우리 주변에 그냥 널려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만은, 네. 그러니까 구천을 떠도는 귀신들에게도 많고 많은 귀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 말도 못합니다. 원한을 품고 죽은 귀신 원귀. 이건 뭐냐면 원한이 서린 그런 자리를 떠나지 못합니다. 저 문경새재 넘어가다 보면 요즘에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교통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이게 옛날에 꼭 써 있었습니다. 이상스럽게 그 자리에서는 교통사고가 자주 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뿐이 아닙니다. 귀신 나오는 집이라는 게 어디나 다 있습니다. 근데 그 집에 누가 이사 온 겁니다. 귀신 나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집에서 남편 기다리다 아들, 딸 기다리다 돌아가신 겁니다. 그러면 그 집을 떠나지 못합니다. 우리 남편 올 텐데 이렇게. 우리 아들 올 텐데. 그러니까 귀신 들린 집 같은 것도 다 그게 뭔가 아니 원귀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려놔야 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려놓을 수가 없는 마음이니까 뜰 수가 없는 거예요. 부정적인 마음이니까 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혼은 바로 뭐냐? 사바세계의 원결, 전부 다 원한을 내려놔야 됩니다. 그게 부질없는 거거든요. 죽은 다음에 무슨 재벌이 무슨 상관이고 죽은 다음에 무슨 권력이 무슨 상관입니까? 원혼을 받는 경우도 많지만 자꾸만 평상시에 내가 나쁜 마음을 가지면 원혼을 불러들입니다. 여러분들.
내 마음이 나쁘기도 하지만 나쁜 귀신들을 끌어들여요. 이게 또 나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하게 되게 되면 좋은 하늘은 뭐라 쓰러둠 잘 하늘의 천신들이 천사들이 도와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기도하고 천도재 지내는 게 왜 그런가 하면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름다워져야지 아름다운 영혼들이 주변에 항상 포진할 수 있고요. 또 나와 인연 있는 영혼들을 아름답게 만드는 그런 마음이라야 그들도 아름다워지고요. 그게 크게 번창하는 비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잖아요. 천도재는 뭐냐? 다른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 못 다준 사랑, 그 영혼에게 내가 못 다 해준 사랑을 뭔고하니 펼쳐 보여주는 겁니다. 그 영혼들에게 못 다 해준 그 사랑, 죄송하고 미안하고 안타깝고 내 마음도 뭔고하니 참회하는 마음이 되잖아요. 그리고 그 영혼들, 인연 영혼들도 마음 가운데 감사하구나, 고맙구나 이렇게 됩니다. 꿈에 뭔고하니, 네, 꿈에 돌아가신 영혼들이 등장하고 할 때는 그렇게 하세요. 자기 자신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자신의 마음 가운데는 그들도 아니까요. 옴 삼다라 해원결진언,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원한을 풀고 싶습니다. 옴 삼다라 삼다라 가략사바. 옴 삼다라 삼다라 가략사바. 옴 삼다라 삼다라 가략사바. 이게 이른바 말하면 네, 마음 가운데 악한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 이 주문을 하면 악귀가, 악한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사라지고 영혼들의 마음 가운데도 부정적인 마음들이 사라지니까 상호 양자 간의 뭔가니 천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매 순간마다 부정적인 마음이 들 때마다 기도하고 마음을 다스리라는 뜻이 숨겨진 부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악귀라고 그래서 우리가 나하고 거리가 먼 존재다, 원귀라고 해서 나하고 거리가 먼 존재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악귀가 왜 나한테 나타나겠습니까? 이유가 있잖아요. 인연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은 나한테 대단히 뭔가 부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고 칩시다. 내가 그 영혼 때문에 죽었어요. 그 영혼 때문에 내가 금생에 대단한 그런 재앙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런 거 있죠? 다른 종교에서 그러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내가 살아생전에 그들에게 뭔가 아니 몸과 마음을 다해서 천도재를 지내고 기도를 지냈죠. 그러면 감사는 감사를 부르는 법입니다. 그 영혼들도 알아요. 그러면 내가 그 영혼들과 나눴던 그 부정적인 것들이 다 언젠가 우리가 형을 받잖아요. 그죠? 몇 년형, 몇 년형. 그런 게 언젠간 그게 원혼들이 그 형을 받음으로써 탕감이 됩니다. 백겁적집에 일념돈탕이거든요. 백겁 동안 지은 죄라 하더라도 업이라 죄업이죠. 하더라도 사라지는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다시 뭔가니 그들과 나는 인연을 나누는 서로 만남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억천만 프로가 되니까 우린 누구나가 다 인연 영혼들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들이 해야 될 가장 중차해야 되는 의무는 자기 자신의 제도이기도 하지만 나와 한 몸인 이웃의 제도와 영혼을 다 함께 아우르는 영가들, 영혼들의 제도도 우리들 모두의 몫입니다. 결국 성불은 뭐냐? 그들을 마음에 다 품는 존재가 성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원귀다, 악귀다, 악도 뭐 이렇게만 말씀하지 마시고 그들도 우리의 형제 자매였었고 앞으로도 형제 자매가 될 것이라는 걸 꼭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